안녕하세요. 일상공감 네모입니다. 교류분석 상담이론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주요 개념과 자아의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부모자아와 어린이자아에 대한 설명과 교류분석 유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금 영상은 첫 번째 영상입니다. 교류분석 상담이론은 미국의 정신과 의사인 에릭 번이 창시한 상담이론으로 프로이트 이론에서 분리되어 인간의 강점에 초점을 두는 이론입니다. 교류분석이란 교류분석이란 대인관계에서 나타나는 개인과 개인이 교류하는 방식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교류분석에서 말하는 P, A, C는 각각 P 부모 parent ego state, A 어른자아 adult ego stage, C 어린이 자아 child ego stage를 말합니다. 한 개인의 내면에 존재하는 P, A, C 세 자아의 상태에 따라 상대방에게 자극과 반응을 보이며 대인관계를 형성하며 의사소통을 합니다. 교류분석 상담이론의 주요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아 상태 ego state. 인간의 행동은 세 가지 자아 상태인 자아, 부모, 아동 자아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자아는 현실을 인식하고 적절한 의사소통을 하며 부모 자아는 학습된 규범과 가치관을 따르며 아동 자아는 어린 시절의 감정과 행동을 표현합니다. 게임. 게임은 내담자가 무의식적으로 타인과 맺는 상호작용의 패턴으로 유아기의 갈등과 욕구를 반복적으로 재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게임을 하는 사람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게 함으로써 자신을 사랑받지 못한다는 어린 시절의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거래. 거래는 두 사람 사이의 의사소통 과정으로 자아 상태와 게임이 작용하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예를 들어 도와줄게라는 거래는 자아와 자아 사이의 거래, 당신은 내게 관심이 없으세요라는 거래는 부모 자아와 아동 자아 사이의 거래로 볼 수 있습니다. 결정. 내담자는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에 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이러한 결정은 내담자의 행동과 사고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결정을 내린 사람은 자신을 사랑받지 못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인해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라켓감정. 어린 시절의 경험과 상호작용을 통해 형성된 부정적인 감정을 말합니다. 라켓감정은 어른이 되어서도 지속되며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할 수 있습니다.
주로 게임 뒤에 맛보는 불쾌하고 쓰라린 감정으로 상담을 통해 자신의 라켓 감정을 찾고 보다 건강한 감정으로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아의 구성 요소. 교류분석 상담이론에서 자아의 구성 요소 피에이씨는 부모, 어른, 아이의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이는 인간의 자아가 이러한 세 가지의 자아 상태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부모자아. 부모자아 P는 부모로부터 받은 가치관, 도덕관, 규범, 태도 등을 포함하는 자아 상태입니다. 이는 부모로부터 학습된 것으로 보살핌, 보호, 지시, 통제 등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어른자아. 어른 자아는 현실적 판단과 사고를 기반으로 하는 자아 상태입니다. 이는 현재의 상황에 대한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고 이를 바탕으로 행동합니다. 아이자아. 아이자아는 어린 시절의 감정, 욕구, 행동 등을 포함하는 자아 상태입니다. 이는 쾌락 추구, 자유, 자율성 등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피에이씨는 상담 과정에서 인간의 자아를 이해하고 자아 상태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자아 상태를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담자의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내담자가 부모로부터 지나치게 엄격한 규범을 주입받은 경우 부모 자아 P가 지나치게 강하게 발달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내담자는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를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상담자는 이러한 내담자에게 부모 자아와 아이 자아 간의 갈등을 이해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에이씨는 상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자아 상태를 이해하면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더 잘 이해하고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만나요.